여러분, 이렇게 풍성한 결실이 있을 때 누구나 다 감사할 수 있죠. 근데 우리가 이제 아무것도 없을 때, 마음이 막 메말랐을 때 우리 감사할 수 있겠는가? 아이고 목사님, 그거 너무 억지로 이렇게 걸레, 마른 걸레 짜듯이 그렇게 하는 것 아닙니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럴 때 우리가 입술로 고백하는 감사의 믿음을 통해서 함께 우리는 그 메마른 가슴과 그런 마음에 그런 하나님의 감사의 은혜가 차고 넘쳐요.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어떤 마을에 이 농사를 짓는 분인데요, 완전히 그 사과 농사가 쫄딱 망했다 그래요. 그런데 마을 사람들이 아, 저분 추수감사절 예배에 못 나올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이제 그분이 제일 맨 앞자리에 예배에 나온 거예요. 목사님이 물었죠. 아, 올해는 감사할 것이 없어서 서운하지 않으세요? 근데 그분께서 이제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여전히 제 하나님이고 제 밥보다 제 과일보다 귀하신 분이에요 라고 고백을 했다 그래요. 이 이야기는 이제 제가 아는 그 청송에 계신 목사님 지인분의 이야기인데요. 우리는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있지만 거기 이제 청송은 사과로 유명하죠. 그래서 강단이 모두가 사과 박스로 딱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저번에 한번 방문해 보니까 그래서 딱 해요. 그래서 이제 그분의 말씀이래요. 아, 목사님, 제가 보니까 믿음이 좋으신 분들이 농사도 잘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해요. 근데 제가 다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아마도 좋은 것을, 최상의 것을 드리기 때문에 그런 걸 거예요. 누구나 다 비슷할 건데 그 중에 가장 좋은 것을 드리는 분도 계실 거고 또 그렇지 않은 분도 있겠죠. 근데 그런 측면에서 아마도 이제 풍성하게 서로가 이렇게 사과 농사를 지었던 거를 올려놓고 함께 이제 예배를 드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걸 들었어요. 여러분, 히브리어로 감사하다, 야다, 그리고 알다, 야다라는 말이요, 비슷한 뿌리의 어근입니다. 그래서 감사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분이 누구이신지를 아는 것. 우리는 이제 좀 다른 의미로 사용하지만 히브리 사람들, 유대인들에게 입장에서는 감사나 또는 알다라는 단어를 비슷한 음으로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얼마나 아는가에 따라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여러분에게 오늘 이 찬양 축제를 하면서 감사라고 하는 것은 조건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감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잊지 않는 믿음이에요. 그러면 감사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가난할 때나 연약할 때나 힘들 때도 있을 거고 잘 나가고 형통할 때도 있겠죠. 근데 그것 때문이 아니라 그 어떤 때에도 하나님과 그 관계가 끊어지지 않는 때, 그게 바로 감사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 받은 시인도요, 내가 무엇을 받았는가가 아니라 누가 나를 붙들고 있는가가 바로 이 감사의 제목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온 땅이여 즐거이 부르다, 함성을 터뜨려라, 폭발하라, 전심으로 외쳐라. 자, 이 말은 바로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와 하고 저절로 터쳐 나오는 그런 음성이에요. 여기 이제 말하자면 음성인데 폭발 소리라고 하는 그림 얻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감사는 내가 가진 것의 양에 따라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시고 나는 그런 하나님께 어떤 존재인가, 이걸 깨닫는 데서부터 시작돼요. 여기 시인은 어때요? 들판에서 막 길을 잃어버리고 헤매고 있는 그때예요. 광야 길을 막 헤매고 있는 그때에 하나님이 나를 뭐로 여긴다고요? 바로 나의 백성으로, 내가 기르는 양으로 내가 너를 삼겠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방랑하는 자가 아니고 고아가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구나. 이게 시편 100편의 가장 핵심적인 고백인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인생의 계절을 살 때마다 뭘 기억하죠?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목자 되심을 기억하며 찬양하는 것. 그래서 여러분, 시편 23편의 이 말씀은요, 첫 절에서 끝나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끝. 예, 그 뒤로부터는 모든 것들이 다 끝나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살아있는 한 우리의 감사는 끊어지지 않아요. 그런 감사가 바로 뭘로 표출됩니까? 예, 우리의 신앙의 고백으로 표출되고 오늘 여러분들이 하게 될 찬양의 노래로 폭발적인 하나님을 향하여 드려지는 감사의 제사가 될 거예요. 저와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함께 이 모든 자리에 참여하는 여러분에게도 이와 같이 더욱더 하나님의 관계가 깊어지고 감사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감사로, 찬양으로 하나님께 더욱 폭발적인 선율과 음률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 그리고 이 감사의 노래는 우리끼리만 노래를 부르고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째는 뭐냐면 세상을 향한 이 복음의 울림이 됩니다. 그래요. 우리는 추수감사절 이렇게 자리에 모였습니다. 시편 기자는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고 또 감사함으로 그곳이 궁정이 된다고 말해요. 감사가 뭐라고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 관계를 아는 마스터키예요. 관계의 문을 여는 열쇠죠. 그러니까 거꾸로 말하면 우리 감사 없는 예배를 드린다면 그건 뭐예요? 우리 문 밖에서 성전 밖에서 그냥 서성이는 사람과 같아요. 예배 드리러 왔지만 내 안에 불평이 가득하고 내 안에 감사가 없으면 예배를 드리는 이 장소에 와 있지만 마치 문 밖에 있는 것처럼 서성거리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감사와 찬양은 하나님을 향한 그런 응답이기도 하지만 그걸 통해서 어떻게 해요? 내가 이 궁정 안으로 들어오고요, 다시 내가 이 노래를 회복하여서 세상에 나가서 그 감사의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고 감사죠. 여러분, 36살의 나이로 안타깝게 세상을 떠났던 영국의 한 여인, 바로 샤롤 키를리라고 하는 여인의 일화가 있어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이제 세상에 잔잔한 감동을 주었는데 그녀가 남긴 글 때문에 그래요. 살고 싶은 날이 저렇게 많은데 저에게는 허락되지가 않네요. 내 아이들 커가는 모습을 보고 또 남편에게 내가 못된 마누라가 되어서 늙어보고 싶은데 그럴 시간이 없네요. 그녀는 이제 6개월이라고 하는 시한부 판정을 받아요. 그런데 플러스 22개월을 더 살아요. 그래서 그 보너스 1년이 더 된 덕분에 30대 후반까지 살고 갑니다. 그녀가 이렇게 말하죠. 중년의 그 복부 비만요, 늘어나는 그 허리둘레, 그거 저도 한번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암으로 자기의 몸이 막 줄어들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말하겠죠. 자, 그리고요, 휘어지는 머리카락 그거 한번 뽑았으면 좋겠어요. 머리가 다 없으니까요. 항암 치료하면서. 그만큼 살아남는다는 게 이야기잖아요. 저도 한번 늙어보고 싶어요. 부디 삶을 살면서 즐기십시오. 두 손으로 그 삶을 꼭 붙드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부럽습니다. 아직까지 호흡을 하고 계십니까? 정말 감사하셔야 되고요. 오늘 이 시간 교회 걸어갈 수 있습니까? 정말 감사해야 됩니다. 자, 그러기에 지금 귀를 열어서 여러분, 우리가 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도 드리고 함께 깔깔깔깔 웃으며 찬양의 축제를 드릴 수 있는 것, 하나님 앞에 정말 감사할 제목이 되는 거예요. 감사는 그러기에 그런 상황을 뛰어넘고 초월하는 신앙의 노래죠. 우리 삶 가운데 매서운 겨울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여전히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시인은 마지막 절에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5절에 보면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그렇죠. 우리 아침에 공예배 때 봤던 것처럼 감사의 조건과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서 변하지 않는 하나님으로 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부르는 찬양은 세상에 질리는 유행가가 아니죠.
우리 삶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런 구원의 사역이고 하나님의 성품을 노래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추수감사절날 오늘 한 해 우리가 얼마나 많은 것을 수확했는가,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뭘까요? 하나님은 나에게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가, 얼마나 성실하신 분인가, 얼마나 인자하신 분인가. 여러분, 이걸 세어보는 게 더 중요한 감사의 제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기에 우리가 가정에서 일터에서 이렇게 찬양이 울려 퍼질 때 하나님께서는 그걸 우리들 가운데 받으시는 감사의 제물로 여기세요. 오늘 몇 해 전에 이 암투병 중인 한 집사님 이제 병원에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항암 치료도 하고 머리카락도 빠지고 손발이 부어 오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도요, 여기저기 병원에 이제 이 병실을 돌아다니면서 전도도 하고 찬양도 드리고 예배를 드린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이 병실에 그 복도에 이제 그 층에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그 병실이 또 병원이 마치 이제 예배당이 된 거죠. 간호사들도 때로는 노래를 따라 부르기도 하고, 또 그 환자들도 이제 오고 가는 사람들도 이제 그런 찬양의 노래에 익숙해지기도 한 거예요. 그렇죠. 이런 감사와 이런 찬양은요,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바꾸어 놓는 그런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오늘 찬양 이 시편 100편 바로 감사의 문으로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찬양의 궁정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오늘 이 추수감사의 축제가 찬양 경연대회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제사가 되어서, 아, 광야를 지나가면서 내가 무엇을 없는가, 무엇이 결핍되었는가, 이걸 원망하고 탓하며 살아가는 게 아니라 시편 기자처럼 내게 있는 것, 아니 내게 차고 넘치는 것, 내가 지금 이때까지 알지 못하고 또한 깨닫지 못했던 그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나에게 있구나, 이걸 기억하는 데서부터 불평이 아니라 이 찬양으로 우리 입술이 바뀌는 놀라운 역사가 있길 바라고요. 감사의 노래가 멈추지 않을 때 찬양의 축제가 오늘 하나님을 향하여 올려드리는 최상의 최고의 예배가 될 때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세요. 그곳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순간의 시작이 되기도 하죠. 여러분, 감사와 찬양이 멈추지 않는 예배자가 되셔서 오늘 오후에 우리 모두가 올 한 해에 있었던 그런 나쁜 기억들, 또 우리 인생을 살아오면서 수많은 그런 아픈 기억들이 다 이 찬양의 노래로 날아가고 또 다 해소되고 회복되어지는 그런 심령이 되시고, 그런 예배자가 되시고, 그런 감사의 찬양의 노래를 부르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 백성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